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오늘은 이제 라임 사태, 옵티머스에서 어, 사라진 목돈, 큰 돈이 어디 숨어 있나, 요거 참 궁금합니다. 지금 뭐 <clears throat> 그 과정을 놓고 어, 도와줬느니 뭐 연루가 됐느니 그러는데, 사실 본질은 여기서 사라진 큰 돈이 지금 어디 숨어 있습니다. 어디 숨어서 반드시 뭐 선거 자금으로 쓰인다든가 그럴 텐데, 지금 그 <clears throat> 그걸 감추기 위해서 어, 그 수사 과정을 놓고 어, 장관과 이제 검찰이 티각태각하고 있는 그런 모양새를 띠고 있습니다. 어느 역대 정권이나 어, 게이트가 다 있었습니다. 김영삼 정부 때 여러분 아시죠? 한보 게이트. 그 은마 아파트, 대치동에 있는 은마 아파트를 어, 지고 거기서 이제 불같이 일어난 게 한보 산업입니다. 한보의 그 정회장을 둘러싼 게이트가 김영삼 때 있었고, 김대중 정권 때도 이제 삼 대 게이트가 있었습니다. 세 개, 세 개나 있었습니다. 그때는. 이명박 정부 때도 이제 <clears throat> 영포 게이트라고 해서 그 있었죠. 뭐 규모는 크지 않습니다만, 또 노무현 대통령 때는 이제 박연차 게이트가 있고, 그것 때문에 육백만 불을 이제 그 대통령 가족이 받았다 안 받았다 수사 과정에서 이제 노무현 대통령이 자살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. 또 박근혜 때도 이제 최순실 게이트, 금액은 뭐 상대적으로 크지 않습니다만 최순실 게이트도 있어요. 이 모든 게 전부 부도덕한 어, 정치, 도덕적으로 어, 깨끗하지 않은 정치에는 항상 그 냄새나는 돈이 에, 이제 달라붙어서 게이트를 일으킵니다. 요번 이제 문정부의 라임 사태는 일조 육천억, 옵티머스에서 오천억이 감쪽같이 사라졌습니다. 어, 문정부가 어, 그 두 개 게이트가 디제이 김대중 정부의 삼 대 게이트와 판박이로 아주 똑같습니다. 금융사기입니다. 둘 다. 이십 년 전에는 어, 신용금고 대출, 요걸 이제 전환사채로 이제 자금을 마련해서 주가 조작에 이제 잡았죠. 요번에는 어, 은행, 증권사를 통해서 자금을 마련해서 기업 투자 인수에 에, 사용했습니다. 전부 다 금융 대출이나 대출이냐 펀드의 차이죠. 그러니까 어, 김대중 정부 때는 대출을 받고 주가 조작에 동원을 했고, 지금 문정부의 요 펀, 라임 펀드 옵티머스는 펀드, 대출이 아닌 펀드로 어, 돈을 마련해서 이제 기업 투자 인수에 사용한 그 차이입니다. 이십 년 전에도 호남 출신, 이번에도 호남 출신이 그 사기극의 에, 주범입니다. 그때는 K대, 이 K대가 뭐 고려대학교인지 경희대학교인지 제가 아리까리합니다만 호남 출신의 K대, 호남 출신 K대 출신, 이번 펀드에는 호, 호남의 한양대학 출신이 주로 저기 그 주범으로 어, 등장을 했습니다. 어, 금감원이 이제 그걸 어, 일조 육천억을 발견, 날린 걸 발견하고도 칠 개월 동안 이제 검찰 고발을 질질 끌다가 어, 고발을 한 그 사이에 전주, 그 전주가 이제 지금 백구십억을 쥐고 어, 도망쳤습니다. 오, 그 두 번째 이제 그 옵티머스 사태는 오천억이 부도가 났는데 이 설계 자체가 엉터리죠. 공공기관 매출 채권을 투자를 한다 그러는데 공공기관에서는 매출 채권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. 공공기관이 매출 채권이라는 게 이제 외상으로 <clears throat> 받을 돈인데 공공기관에서 받을 돈이라는 게 있을 수가 없죠. 근데 이제 그 공공기관에서 어 예산을 집행을 하는데 거기서 무슨 매출 채권 받을 돈을 갖다가 어 자기들이 거기에 투자를 한다는 게 존재하지도 않는 그런 어 허구, 허구를 만들어서 이제 에, 그 판매를, 펀드를 판, 그 대행을 은행, 어, 농협하고 이제 증권사가 이제 판매 허가를 했습니다. 아주 이건 뭐 생판 사기입니다. 생판 사기. 근데 이제 그 펀드를 설립한 놈이 검찰이 이제 출국금지 하기 전에 이제 도망갔습니다. 외국으로 도망가서 저 베트남에서 대통령 수행을 했죠. 대통령 수행을 하고 어 지금 샌프란시스코 한인회에서 이제 총무를 하고 있습니다. 아마 이 친구 이름이 이경철인가 그런데 어 이 옵티머스에 이제 숟갈 푼돈 얻어먹고 숟갈 얹은 사람들이 많습니다. 청와대 정무수석 오천만 원 어 돈을 줬다고 그러는데 이제 자기는 뭐 받지 않았다 그러고, 민주당의 중진, 야권의 대선 주자, 전 현직 검사 등이 연루됐다 의혹이 제기돼요. 전직 부총리와 검찰총장, 여기도 이제 그 사기 펀드의 자문단의 이름을 올렸습니다. 이현재와 채동욱이죠.
또 공범 중 하나가 문재인 대선 캠프 특보 출신입니다. 그 부인은 펀드 지분을 보유한 채 청와대에서 행정관으로 근무했습니다. 요 주범과 동향인 청와대 행정관은 금감원, 금융감독원의 검사 정보를 실시간으로 사기단에 전달해 주고 있었고, 그러니까 그 주범이 이제 민정실, 금감원 다 내 손 안에 있다 이렇게 이제 큰 소리로 치고 다닐 지경이 있습니다. 지금 <clears throat> 문제는 여기서 사라진 목돈 오천억, 또 라임펀드에서 사라진 어, 일조 육천억 중에 상당 부분이 어디에 숨어 있나, 이게 초미의 관심사입니다. 그런데 분명히 선거자금용으로 어디에 숨겨져 있을 겁니다. 푼돈 먹은 사람들만 지금 이름이 오르내리고 있고, 큰 돈이 숨어 있는 거는 지금 검찰이 접근을 못하게 법무부가 막고 있는 상황입니다. 우리 모두 관심을 갖고 이 수사를 적극 마음속으로 응원을 해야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